예, 학문산책 <clears throat> 60번째 특집 세 번째 태고사 우리의 말은 나가마야어이고 순다대륙, 무대륙, 하와이, 잉카, 마야, 조선인, 중국인, 일본인, 몽고인의 언어는 순다대륙의 선조 어머니의 언어이다. 우리 태고사의 우리의 본향은 순다대륙 순다환인에서 서해 태평양 황해 청구 지역으로 옮겨갔다는 것입니다. 옮겨갔다는 것입니다. 순다대륙에서 서해 대평 청구 지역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범자의 첫 시작은 우리가 우리 한글의 자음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히읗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적고 있을 때 왜 우리가 기역으로부터 출발하고 기역이 상기역이 되고 기역이 다시 크가 되는가? 이것은 바로 범어인 실담어, 즉 다시 말하는 산스크리트, 즉 북방 실담어에서도 우리가 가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이죠. 가, 우리가 가. 그래서 우리가 간다는 것은 바로 집에 가라는 뜻이고요. 우리가 그래서 집에 간다는 것을 우리가 한자로 옮긴 것이 집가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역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제가 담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 우리말의 방언은 바로 사투리인데 이 사투리는 바로 크산트리아 계급이 사용했던 왕족과 귀족이 사용했던 말이고요. 제주도 방언도 사투리이고 범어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예를 들면은 가시아는 가시아라는 뜻이 되고요. 또 가도다, 그 다음에 가두다는 가두다 뜻이 되고, 가락이는 노래가 되고요. <clears throat> 노래가 되고, 가메는 떠나간다, 가시는 장미가시가 되죠. 가시는 곱다는 것은 미세한 털을 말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바로 우리가 순다 대륙에서 서해 대평원에 정착할 때까지 우리가 수수만 년 동안에 우리들이 쓰고 있었던 말이라는 것이죠. 자, 그때 사용했던 말이 가장 처음에 나오는 말이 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라는 것은 엄마가 아기를 집으로 가라고 말할 때 우리가 가라고 말하고, 우리의 자모에서도 기역으로도 출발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예, 이것을 오늘 특집 세 번째 강의로서 설명을 하고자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